얘들아, 드디어 출발했다. 아, 근데 잠깐. 어, 얘는 내 친구 고라고 하는 친구인데 일본 사람이야. 지금 여기 가마쿠라거든. 그 군마까지 지하철을 타고 가겠대. 난 몰랐지 그렇게 먼지. 아, 나 이거 못 먹어 이거. 나 그때 먹었잖아.
아, 진짜?
어.
응. 아, 사바 아직. 아, 응. 어, 시간 없다.
어, 열차 안에서 먹으려고 도시락을 샀어. 오늘 일요일 아니야? 아, 월요일이구나. 어, 이날이 월요일이었나봐. 그래서 학생들이 아주 많았어. 앞으로 한 여섯 시간은 더 열차를 타고 가야 되는데 얘는 아직 모르고 있다. 어, 열차 안에서 평소에 먹지도 않는 맥주도 한 모금 먹었어. 난 몰랐지 그렇게 먼지.
형, 저 갔다 올게.
어디?
배추.
어디?
배추 마실래? 아, 바로 응.
역에서 잠깐 섰는데 갑자기 얘가 맥주를 사러 가겠다는 거야. 뭐 한국에선 이런 짓 잘 안 하는데 모르겠어. 빨리 갔다 올 건가 봐. 잠깐 드는 생각이, 아, 쟤가 안 오면 어떡하지? 나 여기 뭐 어딘지도 모르는데. 어, 다행히 바로 왔어. 고마워.
순간 보고 아, 재밌어.
없어졌어. 응? 어, 신기하네. 없어졌네. 역에서 잠깐 섰는데 우리가 중간쯤에 타고 있었는데 눈 떠보니까 제일 앞칸인 거야. 기차가 여기서 분리를 해서 간 거야. 신기하지?
아니, 알지. 다이. 아지 다이.
타이가 뭐야?
다이는 다이 빨간색
도미?
생고기.
아, 얘랑은 한 이십 년 넘게 친구인데 뭐 아직도 서로 뭔 소리를 하는지 잘 의사소통이 안 돼. 그렇게 이런저런 대화를 계속 했어. 난 몰랐지 이렇게 먼 데인지.
와.
몰라. 체감상으로는 한 두세 시간 열차를 타고 가는 것 같은데 얘기를 잘 안 해줘. 언제 내릴 건지. 난 몰랐지 이렇게 먼 데인지. 어, 드디어 내리긴 내렸는데 아니래. 딴 것도 타야 된대. 어, 난 진짜 몰랐어 이렇게 먼 데인지. 어, 이거는 뭔진 모르겠는데 그냥 사야 될 것 같아서 샀어. 그거 로컬이야?
이건 니가타 로컬.
니가 타?
음. 이거는 화이트.
나 아무거나. 나 아무거나.
화이트. 이거는 브라운.
응, 아무거나. 밴드.
같은 거?
오케이.
기차.
이마?
어.
어, 내 친구 고는 진짜 기차를 좋아해. 문이 닫혀.
어.
와, 신기하지? 누르면 열어준다. 니가타. 응?
니가타.
니가 타.
니가타 면물.
음.
맥주야. 이거 살. 살을.
아, 쌀.
살.
어, 아까 편의점에서 산 건데 모르겠어. 그냥 그냥 눈이 마주치니까 웃음이 나왔어. 어, 근데 눈이 없네. 어, 얼굴부터 먹었는데 생각보다 되게 맛있더라. 야, 무슨 지하철에 화장실도 있어. 되게 먼 데에 갈 때 필요한 건가 봐.
이 아저씨가 만들었습니다.
아, 진짜입니까?
예, 예. 이거는 가마쿠라에서 유명한 아저씨가 만든 토라, 토라식, 도, 도, 도시락.
아, 진짜예요? 아, 어. 아, 도시락? 우와.
어.
ここで食べ, 아, 大丈夫ですか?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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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차 안에서 일본 사람은 다, 다 먹어요.
어, 먹어도 돼요. 아, 아, 그래요?
괜, 괜찮아요.
네, 알겠습니다.
먹으세요. 잘 먹으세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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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이거 뭐예요?
괜찮아. 더럽잖아요. 이거 스시예요. 아지요, 아지.
아지.
예.
아. 어, 이거, 이, 이거, 어, 되게 맛없는 거잖아요.
생각, 생각보다 적, 적다. 음. <laughs> 아니에요.
<laughs> 어, 진짜 지하철 안에서 다 먹어버렸어. 어, 도시락을 다 먹으니까 잠이 와서 한참을 잤어. 일어났는데 뭐 사람들도 다 내리고 내 친구도 없는 거야. 옆에 보니까 옆에서 자고 있더라고. 난 몰랐지 이렇게 먼 데인지. 근데 큰일 났다.
아, 슬픈 뉴스입니다. 아, 우리는 아까 십 분 전에 아, 이 기차를 내리, 내리, 내려야, 내려, 내려야 하는데요.
하는데.
하지만 우리는 아, 졸, 졸려서 아, 자고 잊어버렸어요. 아, 그냥 내, 내려.
어, 얘들아, 니네들 무슨 상황인지 알겠지 지금? 어, 그렇게 됐어. 그래서, 어, 그래서 여기 그거, 그거 해줘.
아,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그래서 여기 이 시간, 예.
이치지간 한 대 온다고.
여기서 한 시간, 한 시간 여기서 기다려야 해요.
<laughs>
여기는
와, 가꾸이다. 근데 형 가꾸이다, 가꾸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와, 와, 진짜 가꾸이다. 이 역의 풍광이 진짜 멋있어가지고 사진을 좀 찍었는데 뭐 보는 것처럼 사진으로는 표현이 좀 안 되네. 이거 봐. 근데 아직도 갈 길이 멀대. 난 몰랐지 이렇게 먼 데인지. 여기 어디야?
군마 오죠.
엄마, 아, 와, 여기 좋다.
여기는 그, 어, 이거 스, 스인가 뭐야? 불, 풍경?
어? 풍경? 어, 어, 어.
풍경? 풍경 즐거, 즐겁게 지내세요.
아, 형 여기서 근데 진짜 멋있다.
어.
여기서 찍으면 와, 형.
음, 음.
와.
뉴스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잘못하고 여기서 내렸지만 기차가 아, 많이 없습니다.
아, 어.
하지만 우리는 지금 지금 아, 하나 둘 세 시 삼십 분 우연히 삼십 분 삼십오 분에 기, 기차 있습니다.
응, 응. 그러니까. 아, 와.
우리는 예, 세계에서 가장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
Lucky guy, lucky guy.
감사합니다.
벌써 시간이 꽤 흘렀네. 와, 근데 아직도 갈 길이 더 멀었는데 군마까지의 여정이 너무 기니까 여러 편으로 나눠야겠다.
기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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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있습니다.
다음 편에서 보자. 바이바이.
보세요, 보세요.